이걸로 할까요? 어, 방송국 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뭐가 있을까요? 어, 솔직히 <laughs> 방송국에서 먹는 기억밖에 없는데? 진짜 방송국 진짜 잘 먹어요, 사람들. 짱입니다. 그리고 뭐 짜장면도 많이 먹었고요. 치킨도 많이 먹었고, 서래도 많이 갔고요. 서리 많이 가주세요. 저희 재호님 거기서 알바하시거든요. <laughs> 네, 아무튼 많이 먹었습니다. 먹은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
응? 방송국 동기에 하고 싶은 말? 어, 일단 우리 방송국 동기들 첫 만남부터 약간 조금 내가 조용히 지내가지고 뭐라 할 말은 못하겠지만 오늘 이번 세방제랑 아침 방송, 점심 방송, 저녁 방송을 하면서 음, 서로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는 것도 좀 많이 좋았고 이제 곧 있을 엠티에서 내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기대를 하면서 마무리 인사를 하고 싶네. 음.
어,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는 어, 일단 어, 뭐 방송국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가 좀 많이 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약간 홍보를 좀 더 어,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고 이제 어, 앞으로 실버 버튼 받을 때까지 네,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방송국 활동을 하면서 이건 진짜 힘들었다 한 게 있, 있나요? 어, 촬영 따라다니면서 확인하는 것도 힘들었고, 연기 원하는 방식으로 안 나올 때 다시 알려주고 하는 게 좀 힘들었어요. 기획국에 <laughs> 대본 쓰는 것도 힘들었어요.
그 한밭대학교 방송국 오십사 기로서 일 학기를 마무리하며.
어, 일단은 일 학기 세방제 하느라 수습국원 친구들 너무 고생 많았고 이 학기도 계속 열심히 해봅시다. 정국원까지 화이팅!
우선 방송국 활동을 하면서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선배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방송국 같이 들어온 부원들도 착하고 열심히 해줘서 저도 같이 동기부여를 받아갖고 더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나머지 일 학기 아니면 일 년 더, 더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
일 학기 때는 이제 학기 초에 방송국 문제가 있어서 방송을 많이 하지는 못했는데 이 학기 때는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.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그랬으면 좋겠고, 이제 일 학기 때는 세방제가 있었는데 이 학기 때도 더 많은 행사들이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와서 보니까 사투리도 많이 고쳐야 되고 발음도 조금 새는 것 때문에 그것도 고쳐야 되는 게 좀 많이 힘들었는데 여기 와서 맨날 과실에 박혀서 과제만 하다가 막 다른 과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좋은 선배님들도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.
일단 방송국에 이렇게 면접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들어온 게 어, 처음에는 되게 막 어려울 것 같았고 뭔가 좀 분위기가 좀 이렇게 눌려 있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했는데, 네, 일 학기 때 계속 이렇게 방송 찍고 이렇게 막 촬영하면서 되게 막 네, 즐거운 추억도 많이 쌓았던 것 같고 어, 되게 네, 재밌는 그리고 좋은 추억 경험이었습니다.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아까도 말했던 것 같지만 이제 방송국을 마무리하면서 특히 다른 국들도 열심히 하는 걸 보여주지만 특히 우리 기술국 친구들이 너무 고생을 한다는 거를 영상을 통해서라도 많이 느꼈고 편 아쉽게도 그 이 학기까지 내가 함께 할 수 없어서 그건 좀 많이 아쉽다라고 생각을 해. 그래도 그래도 영원한 기술국이니까 뭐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연락을 하고 뭐 방송제 같은 방송제나 가요제 같은 거 하면은 이 학기 시간을 내서라도 내가 찾아올 테니까 열심히 해주고 기술국은 영원하자. 화이팅!
처음 방송국에 딱 들어왔을 때보다는 조금은 약간 좀 프로페셔널해졌다. 그래도 좀 배우고 그러니까 그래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은데 선배님들이 이렇게 잘 해주시니까 열심히 이 학기 때도 임하겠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 <laughs>
저희 수습국원 친구들 다 너무 고생 많았고 이 학기도 잘해봅시다. 화이팅!
처음에 방송국 합격하고 나서 애들이랑 같이 교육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세방제까지 성공적으로 마쳐서 너무 뿌듯하고 친구들한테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고, 일 학기 때는 아나운싱에서 틀리는 것도 좀 많았고 부족한 점도 있었지만 이 학기 때는 이 점까지 보완해서 어, 더욱더 멋진 아나운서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
뭐 빨리 나가게 됐는데 저 뭐 재밌으려고 들어온 거고 덕분에 재밌게 지내다 갑니다. 네, 잘 지내세요.
일 학기 동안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오십사 기 화이팅!
화이팅!
안녕!
방송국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한마디 한다면? 그냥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.